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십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오늘 시간은 말 그대로 몰빵 몰빵 투 시간입니다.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본점으로 입성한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천백십삼 회, 천백십사 회, 자, 앞으로 몇 해 동안에 꼭 대박의 상위 당첨을 잡는다 생각하고 팔수 한박, 십이수 한박 밀고 땡기기 다 끝냈습니다. 끝내고 몰빵 원까지 다 끝냈는데 몰빵 원에서는 상당히 시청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오늘까지 몰빵 원에서 시청을 해주신 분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영상을 얼마나 봤는지는 모르지만은 육천 명 정도 넘었습니다. 곧 칠천 명 정도. 자, 한 영상에 하루 만에 이십사 시간 조금 지나가지고 육천, 칠천이 봤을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영상이고, 모든 분들께서 착한 요리사 몰빵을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오늘도 변함없이 약속했듯이 몰빵 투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지방에 지금 비가 부슬부슬 내리면서 마음도 울적하지만은 착한 요리사 방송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가는 몰빵 투 방송을 보시고, 날씨는 찌뿌둥하고 흐리지만은 활기차게 한번 오늘 하루를 시작합시다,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어저께 쇼트로 제가 <laughs> 좌회전 우회전 많고 많지만 오로지 직진 가자 이런 제가 노래도 한 개, 짧은 쇼트 응원가를 한 개 군가에 접목을 해서 붙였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여러분들 관심을 많이 가져주세요. 자, 그것도 관심 많이 받아 가져서 자, 에스엔에스상으로 친구들한테 많이 좀 보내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몰빵 말 그대로 몰빵 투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천백십삼 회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말 그대로 몰빵 원 끝내고 투입니다. 오, 칠, 십일, 십구, 이일, 삼십입니다. A, B, C, D 다섯 게임 똑같습니다. 지난 첫 번째 몰빵에는 제가 칠 번으로 가고 칠 번, 십일 번은 변함없이 똑같습니다. 첫 번째 몰빵. 그 대신에 십팔 번이 십구 번으로 바뀌고 이십일 번이 이십팔 번으로 바뀌고 삼십이 번이 삼십 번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추가는 사십일 번이 제외되고 오 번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 칠, 십일, 십구, 이일, 삼십으로 갔고 첫 번째 몰빵에는 오 번, 십일, 십팔, 이십팔, 삼이, 사일로 갔습니다. 두 개의 수는 조금 비슷하다는 감이 생기지만은 칠 번, 십일 번 빼고는 내수가 왕창 바뀌었습니다. 자, 단디 보십시오. 그럼 지난 몰빵 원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샥!
자, 지난 몰빵 일입니다. 일이고 이. 자, 일을 계속해서 확실히 보시려면 몰빵 일 영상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자, 몰빵 시리즈 일, 이 잘 보셨습니까? 그래서 오늘 몰빵 이에서 제가 영상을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댓글에서 보니까 어저께 구독자 시청자님께서 용꿈 꾼 것을 갖다가 의뢰를 해서 그거 복권 산 것까지 몰빵 이에 좀 보여주면 어떻겠나, 공개를 해라. 압박을 완전히 압박이 도로돼요. 그래서 안 할 수도 없고 시청자 구독자님이 압박을 하는데 제가 진행자가 막 안 됩니다 이럴 수도 없고 그래서 굴복했습니다. 어느 분께서는 공개하면 안 됩니다. 일 등 너무 많이 나오면 어쩌겠습니까? 책임질 겁니까? 그리고 또 오토바이 하이바 신고 쉬고 다녀야 될 그런 상황이 납니다. 돌 날라와가지고 머리 터지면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자, 공개하지 마라. 좀 살짝만 가자 이런 분도 있는데 <laughs> 공개 하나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단 몰빵 일, 이, 또 어제 꿈풀이 열 게임을 했습니다. 꿈풀이 수, 자, 몰빵 일, 이 열 게임, 꿈풀이 또 다섯, 다섯, 열 게임을 했는데 여기서는 제가 안 나와도 저, 저한테 책임을 묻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해달라 해서 한 건데 저는 제가 이래 밀었다 이래 이래가 이게 결정적이다, 뭐 결과입니다 이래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한 주 웃고 넘어간다 생각하고, 아, 오늘 착한 요리사가 또 또라이 짓 하네 이래 생각을 해주십시오. 그래서 즐거운 인생 멋지게 폼나게 한번 살아보려고 제가 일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그러면은 제가 구독자님께서 용꿈, 자, 용이 집으로 너무 집에서 들어갔는데 창문으로 두 마리가, 한 마리가 들어올라는 거 겁이나 숨다가 밖에 나가가지고 하늘을 보니 높은 하늘에서 다시 용 두 마리가 날아가더라 이런 꿈을 꿔가지고 그거를 바로 해석해서 어제 영상도 한 개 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로또 복권을 여러분들 공유를 하겠습니다. 투명하게 찡 박아 놓고 이런 거 없습니다. 착한 요리사 티비 장산호랑이는 자, 있는 거 그대로 보여주고 또 아니면 일 등 되면 또 일 등 걸렸다고 안 걸렸다 이래 닭발 안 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천백십삼 회차 구독자님께서 용꿈을 꾸고 풀이 의뢰를 한, 자, 꿈을 수로 변환을 시켰습니다. 일 번, 사 번, 십, 십일, 이공사일 쭉 보면은 A, B, C, D 같습니다. C까지는 같습니다. D, E는 자, 앞에 일 번, 사 번 같고 십이 번만 바꿨습니다. 십 번, 십이 번으로 갔습니다. 두 번째 다섯 개 들어갑니다. 용꿈입니다.
용호상박 중에 용입니다. 일사일공, 일사이공, 사공. 자, 사십 번을 한 개 잡아였습니다. 왠지 찌부룩 해가지고. 자, 여기 보면은 에이비, 비씨 다 틀리네요. 일사일공. 자, 이거는 번호가 비슷비슷해도 조금씩 틀리도 같은 것처럼 하면서 틀리죠. 비스무리 하면서도 또 틀립니다, 번호가. 그래서 단디 보십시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진짜 잘 보셨습니까? 자, 여러분, 몰빵 투, 원, 투. 자, 구독자 시청자님께서 용꿈을 꾸고 의뢰한 것까지 모든 것을 다 공개를 했습니다. 자, 숨겨놓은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이제 이 시간 이후는 복권을 아예 구매를 안 합니다. 조금만 해라 했는데, 이번에 몰빵 꿈 때문에 한 열 게임도 오버를 진행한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부터 절대 안 그러겠습니다. <laughs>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자, 구독자님이 의뢰로 와서 이거를 수를 바꿔가지고 로또 복권을 공유를 하는 것까지 저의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 이세 의무 아니겠습니까? 의무감을 갖고, 자, 오늘, 자, 이게 딱 이제 앨범 닫았습니다. 앨범을 딱 닫아가지고 이 앨범은 추첨날 저녁까지는 절대 안 열고 딱 차 트렁크 <laughs> 밑에 뚜껑 열고 딱 이어놔가지고 김 안 새도록 딱 마무리 작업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이 구독자님이 용꿈 꾼 거를 가지고 로또 복권을 조합을 해서 밀었지만 어제 저녁에 제가 또 잠을 잤습니다. 와, 어제 또 진짜 이번에 정말로 일한 게 내겠네요. 꿈에서 자고 잤는데 꿈속에서 제가 버스를 타고 내렸는데, 자, 집으로 걸어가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밑에 딱 보니까 까만 검정 고무신을 신고 있습니다. 검정 고무신을 신고 있었는데 검정 고무신에 구멍이 한 개 나가, 두 개가 오른발 왼발에 구멍이 나가 있어. 야, 지금 어디 가야 되는데 꿈속에서도 검정 고무신 신고 어떻게 가겠노? 자, 집에 가서 바꿔 신어야 되겠다. 그래 한참 가고 있는데 노란 고양이 새끼가 자, 밥을 달라고 자꾸 쫄쫄 따라와서 제가 손에 뭐 소세지 들고 있었는 것 같아요. 밥을 좀 주고 이랬는데 계속 고양이 따라오는 꿈을 꿨습니다. 그 노란 고양이 꿈을 꾸면서 집에 가서 새 신발, 멋진 나이키, 자, 나이키가 노란 색깔을 갖고 줄이 노란 줄이 꺾이는 그 나이키 신발을 딱 신고 친구 만나러 딱 첫 길을 내받는 그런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네이버에 검색, 유튜브에 검색, 고무신 꿈, 무슨 꿈인데 신발 꿈 나오고 고무신 꿈은 좋다는 말도 있고 나쁘다는 말도 있고, 또 고양이, 노란 고양이한테 물리고 뭐 새끼 고양이 보면 좋다, 꿈이 이루어진다, 대박날 전조현상이다. 뭐 로또 일 등은 안 걸리도 삼 등 정도는 갈 수 있는 그런 때다. 이래서 그래서 자, 저의 조그만한 좋은 작은 길몽과 또 구독자님의 용꿈과 보태면은 최소한 삼 등 이상은 잡아줄 줄 믿고 한번 꿈에 부풀어서 오늘 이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시간에는 완전 총정리, 총정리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